안녕하세요. 뉴욕TV 아트앤머니입니다. 최근에 뉴욕에 있는 갤러리들끼리 협업을 해서 전시회를 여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그런 전시들 중에 하나인 피필로티 리스트라는 작가의 전시를 보면서 어떤 갤러리가 어떻게 협업을 하고 있고 이런 갤러리들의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갤러리들끼리 협업을 하고 파트너십을 맺고 아예 갤러리끼리 합쳐서 하나의 갤러리로 만드는 그런 일들은 이전에도 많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이 전시회 자체를 파트너십으로 협력적으로 이 한 작가의 작품을 동시에 보여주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나 대형 설치 작품을 하시는 작가님의 전시를 할 때 이렇게 갤러리가 동시에 전시를 개최하면서 마케팅적 효과를 함께 누리는 그런 전략으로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작가에 대한 소개도 간단히 하면서 이렇게 협업을 통해서 성공한 갤러리의 스토리 이야기 한번 나눠볼게요. 자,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전시는 스위스 출신의 작가죠. 피빌로티 리스트라는 작가의 설치 전시회입니다. 자, 이 전시는 로링 어거스틴이라는 갤러리에서 지금 열리고 있는 전시인데요. 뉴욕 첼시에 위치하고 있고요. 또 이제 후반부에 제가 보여드릴 전시회가 있는데 그 전시는 뉴욕에서도 아주 큰 갤러리고 전 세계에 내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의 굉장히 영향력 있는 갤러리죠. 하우저 앤 월스에서도 같은 작가의 전시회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이 전시는 제가 지난번 다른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 전시 보시고 나서 제가 후반부에 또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영상으로 대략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작가의 전시는 사람들에게 다중 감각을 일깨우는 경험을 중요시하는 그런 전시입니다. 지극히 일상적인 아주 평범한 상황을 연출해 놓고 사람들을 앉거나 눕거나 편하게 쉬게 만듭니다. 그리고 너무나 평범하지 않은 시각적인 효과와 그리고 소리를 사람들로 하여금 감각으로 느끼게 해서 이질감을 연출하죠. 이런 전시는 사람들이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저 보는 것만으로는 이것이 충족되지가 않아요. 감각적으로 우리가 보고 듣고 직접 느끼고 때로는 맛까지 봐야 되는 그런 오감을 이용한 그런 작품들도 있습니다. 자, 이런 전시를 주최한 갤러리 중에 하나인 하우저 앤 월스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들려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 하우저 앤 월스라는 갤러리 자체가 우르슬라 하우저 그리고 이언 월스가 함께 만든 파트너십 갤러리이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갤러리라는 것이 작품을 전시하고 거래만 하는 장소가 아니라 방문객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시하는 공간이어야 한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 하우저 앤 월스의 디스플레이는 아트페어 장에서도 조금 독특하게 보여집니다. 전시장에 그림을 그냥 거는 것이 아니라 작가의 스튜디오나 아니면 갤러리 사무실이나 집 거실 같은 삶의 일부인 것 같은 분위기를 연출해서 예술과 삶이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일부분인 것이 보여지도록 그런 식으로 연출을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텔레그램에도 뉴스 기사를 하나 올려드렸어요. 이 하우저 앤 월스가 유럽의 휴양지에다가 갤러리를 하나 오픈했는데 스페인에다가 오픈을 했죠. 물론 이비자 섬이라는 곳은 굉장히 아름다운 휴양지고 그림을 예술 작품을 거기다가 두면은 상당히 아름답겠지만, 네, 뭐 뉴욕도 있고 런던도 있고 세계 아름다운 대도시들, 상업 활동이 아주 잘 일어나는 곳도 많을 텐데 왜 하우저 앤 월스는 그곳에다가 갤러리를 오픈했을까요? 물론 대도시에도 당연히 갤러리가 있지만 거기다가 더 크게 만들 수도 있고 여러 개를 낼 수도 있을 텐데 왜 에너지를 거기다가 쓸까요? 네, 이렇게 하우저 앤 월스가 아름다운 휴양지 같은 곳에 갤러리를 오픈한 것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탈리아에 있는 휴양지죠. 메노르카의 작은 섬에다가 버려진 병원 건물을 개조해서 갤러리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자연주의적인 레스토랑과 함께 학교, 지역, 로컬에 있는 학교 학생들을 불러서 세미나를 열고 워크숍을 열어서 또 교육적인 역할까지 하는 아트센터 같은 일반적인 갤러리가 아니라 아트센터의 역할을 하는 곳으로 운영이 되고 있죠. 당장의 작품 한 점을 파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지역사회에 좋은 역할을 하는 것, 그리고 자신들의 철학을 표출할 수 있는 곳을 찾아 들어가서 거기에서 무언가 이 삶과 연결되는, 사람들과 연결되는 풍요로움을 창출하는 그런 갤러리로 브랜드 이미지를 확고하게 굳혀나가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대형 갤러리들은 자신들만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 이미지나 가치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우저 앤 월스 같은 경우는 삶을 풍요롭게 한다, 또는 이 지역사회의 문화적 가치를 전달한다는 그런 자신들만의 어떤 철학과 가치를 분명히 가지고 있고 그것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흔히들 슈퍼 갤러리, 대형 갤러리 하면 돈이 많은 갤러리다, 자본이 엄청난 갤러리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이들은 분명히 자신들이 추구하는 가치를 가지고 있고 그것을 점진적으로 노력을 통해서 이렇게 지금의 하우저 앤 월스 같은 브랜드 이미지를 갖게 된 거예요. 그리고 갤러리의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네트워크를 가진, 능력을 가진 갤러리들과 서로 간에 계속된 협업을 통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작가들만 어떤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게 아니고요. 갤러리들도 콜라보레이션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가진 네트워크나 능력치, 그리고 자기들의 철학이 다르기 때문에 함께 작업을 했을 때 얻는 시너지 효과가 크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최근에는 여러 개의 갤러리가 모여서 한 작가의 작품을 동시에 소개하는 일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는 것이 이 뉴욕 미술시장의 특징입니다. 눈덩이는 굴리면 굴릴수록 커지고 단단해지잖아요. 그렇지 않아도 슈퍼 갤러리인데 어디까지 성장을 하려고 이러는 것일까요? 아무튼 이런 슈퍼 갤러리들은 계속해서 협업이나 콜라보레이션, 파트너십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성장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텔레그램에 올려드렸던 뉴스 기사는 제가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 이비자 섬이 너무 아름다운 곳이어서 그때 뉴스에 나온 그 사진을 보고 저희들이 대화를 좀 나눴었는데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그곳에서 아트페어까지 기획을 한다고 해서 좀 놀랐었죠. 이 영상과 함께 그 기사가 좀 오래됐으니까 다시 한번 제가 올려드릴게요. 제가 간간히 올려드리는 이런 자료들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입니다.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에 들어오시고요. 또 여러분도 정보를 공유하실 수 있어요. 중요한 정보라던가 알리고 싶은 정보, 알리고 싶은, 함께 공유하고 싶은 전시회가 있으면 텔레그램 방에다가 올려주세요. 함께 공유해요. 자, 이런 것도 하나의 콜라보레이션이죠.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또 의견을 나누는 게 우리에게 얼마나 시너지가 클지 여러분 상상이 되시나요?
별것 아닌 정보, 별것 아닌 한마디인 것 같지만 정말 이게 시너지가 엄청나게 크답니다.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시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조회수로 알려주시는 어떤 관심도가 사실 엄청난 큰 정보예요. 그래서 이렇게 시청해주시는 분들, 좋은 의견이든 안 좋다고 말씀하시더라도 저는 그런 정보들이 저에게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답니다. 우리 뉴욕TV에서도 함께 어떤 식으로 어떻게 콜라보레이션 할 수 있을지 우리 함께 생각해 보자고요. 같이 의견을 나누면서 생각을 해봐요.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뉴욕이 지금 비수기 없이 계속해서 바쁘게 돌아가고 아주 타이트하게 움직이고 있는 그 에너지를 많이 느낍니다. 밖에서 어떤 들리는 소문이나 이미지 이야기보다도 그 센터 안에 딱 들어가 있으면 느껴지는, 거기에서만 느낄 수 있는 에너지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아도 빠르게 달리는 자동차였는데 지금은 뭐랄까 초고속으로 자기 부상 열차를 타고 어딘가로 슉 날아가고 있는 그 정도의 느낌을 제가 받고 있거든요. 자, 이 미술 투자라는 거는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타가 6년이거든요. 미술 투자는 최소 6년을 해야 옥션에서도 재판매하게 받아줍니다. 자, 그래서 이 동네는 인내심 없이 빠르게 성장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편법이라든가 특별한 비법은 통하지 않는 곳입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작가나 갤러리나 컬렉터나 모두 마찬가지 입장입니다. 한 스텝 한 스텝 충실하게, 아주 성실하게 업그레이드 해 나가면서 보는 눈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고요. 뉴욕의 미술 시장이 이렇게 빠르게 아주 타이트하게 돌아가는 것만큼이나 우리도 전시 보는 거 게을리하지 말고 또 책 보고 공부하고 자료 수집하고 신문 보고 그리고 이 자료들을 정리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그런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시면서 조금씩 천천히 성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